제 말씀으로 너는 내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민수기는 한마디로 뭐라고 그랬죠? 백성들이 수를 세는 거다. 왜 백성들이 수를 세라고 그랬을까요? 왜 인구조사를 하라고 그랬을까요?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군사들을 준비시키는 겁니다. 전장에 나갈 사람이 누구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감당해서 맡아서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이 누구이며 구체적으로 정비하는 겁니다. 정비하는 목적이 뭘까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것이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거죠. 영적 싸움에 승리하기 전에 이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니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원하는 일꾼으로 잘 조직을 해가지고 그 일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백성들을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수를 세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를 세서 이제 정비해 나가는 거죠. 그런 중에 오늘은 너는 내 것이라 명한 족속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3장과 4장은 레위인에 대한 겁니다. 레위인을 특별히 세워서 너는 내 것이다. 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할 뿐만 아니라 어떠한 악한 것들도 내 것이라고 하는 이들은 손대지 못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선포하신 거죠. 왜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그렇게 택하셨을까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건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택하기까지의 레위인들의 그 삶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것이라고 선택하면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이런 것이구나. 우리는 그 방향을 잡을 수 있고 그렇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그렇게 나아가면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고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죠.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왜 하나님은 레위인을 택하셔서 너는 내 것이라고 하셨을까요? 첫째로 봉사를 위해서 세워진 자라는 겁니다. 섬기기 위하여 세웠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특별히 세워놓은 하나님의 일꾼이다. 백성들을 대신해서 이들을 세웠다. 이 부분이죠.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관리를 하시는데 이 세상을 관리할 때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통해서 이 우주 만물을 관리하게 하십니다.
아담과 하와 타락하고 난 이후부터 누구나 이렇게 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세우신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는 거죠. 오늘날 어떤 사람들일까요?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세웠다 이 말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은 사람, 믿고 따라가는 사람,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선포하시는 거죠. 너는 내 것이라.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하나님 지금도 눈동자처럼 지켜보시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그 말은 내가 너의 인생을 책임진다. 그리고 어떤 흑암의 세력도 악한 것들도 너희들을 괴롭힐 수 없다. 너희들 패망 길로 이끌 수가 없느니라. 이것을 선포해 줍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선택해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볼까요? 민수기 3장 6절과 7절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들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시무하되. 그 당시 하나님 앞에 서서 일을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은 제사장 그룹입니다. 제사장은 누구였나요? 아론이었잖아요. 아론과 아론의 아들, 두 아들입니다. 다 아시죠? 나답과 아비후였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는 겁니다. 제사장이 감당하는 일은 뭘까요? 제사를 드리는 일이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선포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일은 성막을 보호하는 거죠. 성막을 보호해서 제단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게 하고 제사를 드리고 다음에 분향을 해야 되고 진설병이라는 떡을 준비해서 매주 안식일마다 새롭게 차려야 됩니다. 성막 속에서 갈 일들이에요. 거룩하게 그 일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나는 죄의 문제라든지 질병의 문제라든지 어떻게 하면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 말씀을 풀어주면서 그들을 이끌어간 그룹입니다. 그럼 단지 이 세 사람이 감당하기에는 일이 너무 많은 겁니다. 백성들 전체를 이끌어가기는 너무 어려우니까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선택합니다. 바로 그 사람이 레위 지파의 사람입니다.
특별히 선택한 거죠. 그런 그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위대한 일들을 감당하게 만듭니다. 3장 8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와요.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죠. 3장 8절 읽습니다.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시무할지니. 그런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섬기는 일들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제사장과 함께 일을 감당하는 거죠. 그 당시 제사장이 되는 과정은 엄격했습니다. 출애굽기 28장 29장에 보면은 제사장 되는 그룹들이 돼 있죠. 그러한 내용들 오늘 민수기 내용에서는요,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중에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아닙니다만 4절에 보면은 아론과 함께 하나님 일을 감당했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사건인지 볼까요? 민수기 3장 4절입니다. 자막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야훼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야훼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두 아들 죽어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시키지 않는 일을 지 마음대로 했기 때문에. 아무리 제사장이라고 그래도 하나님이 특별히 그들을 통하여서 하는 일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을 자기 마음대로 했을 때는 그 거룩성이 해파되기 때문에 그냥 거룩성을 해파하는 그들을 그 자리에서 죽게 했습니다. 어마어마했던 거죠. 그래서 모세는 이 새롭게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 가지고 그 제사장 그룹에게 말을 합니다. 레위 자손들을 선택하라고 해서 말씀을 주시는데, 나를 가까이 하지 마라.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모세를 통해서 나를 가까이 하지 마라. 내 거룩함을 너희들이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은 사람은 특권이 있는 반면에 의무가 있는 거죠. 특권은 보호함을 받는다는 것. 하나님이 전체적으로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손댈 자가 없다는 겁니다. 의무는 뭘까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겁니다. 이거 오늘날 크리스찬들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에게 당대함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앞길도 열어주는 거죠. 답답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책임져 주옵소서. 내 속에 몸, 내 육체 몸이 아프고 문제가 있으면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선포하며 나아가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의무가 있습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게 우리 할 일이에요. 그 당시에 아론, 제사장의 아론과 그 무리들, 레위 족속들이 해야 될 일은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그들이 오늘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를 정확히 아는 거죠. 가까이 하지 마라. 즉 거룩성을 파괴하지 마라. 하나님이 가장 존중하게 여기시는 것은 거룩함이십니다. 거룩함이라는 거예요. 이 거룩함을 항상 저와 여러분 보존해야 됩니다. 어떻게 오늘날 우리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보존할 수 있을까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죠? 주님이 길을 열어주셨죠. 방법이 뭔가요? 예, 회개하는 겁니다. 예, 천국에 가까워하느라 회개하는 자는 다 천국을 소유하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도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마귀들을 틈타지 못하고 그 거룩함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답답하지 마시고 어떤 문제가 있고 다음에 내 잘못이 있으면 하나님의 거룩함에서 다 토해내는 겁니다. 토해낼 때 하나님 씻어주시고 한 번도 죄짓지 않는 사람처럼 여겨주십니다. 그 일을 우리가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두운 세상에 빛을 발하고 썩어가는 세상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 거룩함이 드러날 때에 하나님 임재하는 것이고, 하나님 임재가 임하는 곳에 기적이 임하는 것이고, 병은 치유되고 문제는 해결되고 앞날은 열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 은혜를 듬뿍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0절에 보면은요, 제사장 직무, 아론과 그 아들 외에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 가까이 가면 그 자리에서 죽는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일을 하지 못하게 할 때도 하나님이 보호하기 때문에 그들을 가만두지 않겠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장 10절 한번 읽어보세요. 민수기 3장 10절 천천히 읽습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하나님 일을 거룩하게 감당해야 되는데 그걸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자, 오늘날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함을 보존하기 위해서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하여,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기 위하여 내가 거룩해지는 그 모습은 회개로 출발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계속 유지하는 방법은 뭘까요? 말씀이죠. 말씀을 늘 마음판에 새기는 겁니다. 말씀으로 씻음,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씻어주시고 잘못된 가치를 바꿔주고 앞길을 몰라 방황할 때에 분명한 방향으로 지시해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길의 등이시요. 시편 기자가 고백한 거죠. 그래서 자꾸 몸부림치셔야 됩니다. 이 말씀 안에서. 먼저 잘못된 걸 회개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은 거룩한 말씀을 자꾸 먹어야 되는 거죠. 말씀을 먹어 나갈 때에 지금 약한 것 같은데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나를 강타할 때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 섬길 수 있잖아요. 하나님 섬기는 자의 삶에는 말씀에 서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대신에 말씀을 만홀하게 여기지 마라. 지 마음대로 해석하고 지 마음대로 말씀을 믿는다고 편협되게 끌려다니지 말라는 겁니다. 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맥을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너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 은혜를 서로 나누고 잘못된 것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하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일을 감당해라는 거죠. 두 번째 이 레위인을 특별히 선택해서 세우신 목적이 뭘까요? 대신하여 세워졌다는 겁니다. 레위기를 택한 것은 누구를 대신했다는 거죠. 누구를 대신했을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일을 다 감당해야 되는데 자기들이 갈 길을 몰라서 방황해 나가는 그들을 대신하여서 특별히 세우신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백성들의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제사를 드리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특별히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다른 사람보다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누리는 특권을 가지고 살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살아나감으로 하나님 우리들을 어떻게 보살펴 주시는지를 드러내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반열에 들어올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하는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자녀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런 것이 바로 레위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보지요. 레위기 3장 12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특별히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서 선택했다는 거죠. 본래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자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13절에 보면은 더 구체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13절을 읽어보죠. 민수기 3장 13절입니다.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구별하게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라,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야훼니라. 하나님께서 바로를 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낼 때에 장자들을 다 죽여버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설주에 피를 발라놓으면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집안의 장자들은 다 살아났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별하게 보호해 주신 것은 문설주에 피가 발려져 있는 그 집안은 다 죽음의 사자가 지나갔습니다. 죽어야 되는데, 본래 죽어야 되는데 똑같이 죽지 않고 살아난 거죠. 죽을 목숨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주셨고, 그러기 때문에 그 목숨은 누구 것이 될까요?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죠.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살아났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거죠. 이게 내 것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배경이 있는 거고요. 또 배경이 있습니다. 창세기 49장에 바라보면은 야곱이 세겜 땅에 들어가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시하는 땅으로 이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 순종하면서 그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갔습니다. 가는 중에 디나가, 외동딸이 그 가나안 땅의 문화가 너무 휘황찬란하니까 구경하러 갔다가 그 하몰의 아들인 세겜이라는 추장한테 강간을 당합니다. 이제 그랬을 때에 너무나도 분노가 일어났죠. 그 중에 시몬과 레위, 디나의 오빠인 시몬과 레위가 그 상황에 나아가서 추장 세겜이 와서 그 동생 디나를 사랑하니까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할 때에 너희들도 그러면은 우리와 함께 선택받은 백성으로 가기 위해서는 다 할례 받아야 된다.
할례를 받으라. 할례를 다 받겠다. 그러나 나가서 3일째 되는 날 그들이 칼을 들고 가서 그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어마어마한 일을 저질러 놓은 거죠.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는 제2적인 방법, 하나님 가까이 가는 방법을 통해서 사람을 죽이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 가지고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요, 마지막으로 축복해 줄 때에 시몬과 레위를 저주해 주는 게 있습니다. 저주하는 거. 너희들은 칼을 들고 사람들을 죽였던 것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런 레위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족속에 들어갔느냐, 이 부분입니다. 그것은 출애굽기 32장에 바라보면은 그 부분이 나오죠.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올라갔는데 40일 동안 금식하며 받기 위하여 올라가셨는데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지도자를 잃어버렸다 생각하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두려우면 뭘 찾을까요? 세상적인 방법을 찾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잔치를 벌였어요. 그래서 모세가 내려와서 보니까 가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 쓸어버리겠다는 것을 모세가 또 중보기도하면서 살려줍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용서를 받았는데 또다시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며 우상을 숭배하며 막 난리를 칩니다. 그때 모세가 선택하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을 섬길 자와 그다음에 하나님을 야훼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자를 구분하겠다. 너희들이 선택해라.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들에 대해서 죄악을 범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들을 대하여서 그들을 멸해버리라고 그랬습니다. 멸해버릴 때 쓰임받은 족속이 있습니다. 그게 누군지 압니까? 레위입니다. 레위가 모세의 명령을 받고 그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합니다. 죄악들을 다 제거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야 된다는 것을 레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줍니다. 어마어마한 죄악을 범했던 그 레위가 나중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귀하게 쓰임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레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는 내가 선택한 자고 내가 이를 세워서 내가 해야 될 일을 보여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레위가 이 반열에 들어와서 모세의 명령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일을 섬기면서 제사장의 그룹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 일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레위에게 그 일을 맡기는데 오늘 주시는 말씀이 뭐라고 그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이 일을 감당하리라.
어마어마한 죄악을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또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보는 거죠. 그러니까 회복시키는 기회를 줬을 때에 레위인은 목숨을 바쳐서 그 일을 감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반열에 세워줬다는 거죠. 이게 저와 여러분의 삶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은 어느 누구나 할 것 없이 어떤 죄악을 범했든지 그 회개하는 자는 구원함을 받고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선포해 줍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일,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서 일하는 사람들의 삶은 뭐겠습니까? 하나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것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죄악을 지은 것은 회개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예수 믿지 않고 멸망에 빠져나가는 그들을 살려내는 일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한 일을 하도록 하나님이 대신해서 선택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끌어가는 방법이 하나님 그런 방법이 있듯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어쩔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살려내기 위하여 나를 붙들어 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예수 믿게 하셔서 하나님 일을 감당하는 반열에 세워 주셨음을 믿습니다. 내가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레위인을 택해가지고 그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셔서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하나님 선택한 백성을 통해서 위대한 일들을 일으키는 것이 맛보게 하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여서 그들이 우리처럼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속에 잠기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는 내 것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 마음을 한번 돌아볼까요? 너는 내 것이라. 이것은 하나님이 선택해 주셔서 어느 누구도 손대지 못하겠다. 그리고 너희들은 날마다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라. 날마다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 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그래서 능력 있는 멋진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레위 지파는 본래 혈기와 분기가 너무 강해서 사람을 죽이는 죄를 짓고 저주 아래 있어야 했던 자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선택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올바로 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그들이 그것에 결단하고 나옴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레위인, 그 레위인을 향하여 너는 내 것이라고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음판에 새깁니다. 우리들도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어야 되는 건데 예수 십자가를 믿음으로 모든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선포하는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음성을 듣고 하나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자리에 섰음을 믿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맹하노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내 것이라 선포했건만 이걸 듣지 못하게 하고 잊어버리게 만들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미혹하는 모든 마귀들은 떠나갈지어다. 앞날은 열려질지어다. 머리부터 발까지 모든 육체도 깨끗하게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하나님 기도하고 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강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너는 내 것이라. 레위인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오늘 예수 믿는 우리에게 하신 말씀 동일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강하게 사로잡아 주옵소서. 은혜 감사하여 귀한 예물 드립니다. 더러운 손길 기억해 주시고 주님 오실 그때까지 물질적으로 어려움당하지 않도록 재물의 복을 우리 모두에게, 예물 드린 자에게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